뭐 온라인 기술 설명회는 예전부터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기존 방식에는 어떤 한계가 느껴져서 지금 새로운 시도를 하고 계신 거죠?
네, 맞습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온라인 웨비나가 활발히 열리고 있지만 대부분 일방적인 정보 전달에 그쳐서 지식 교류나 네트워킹 등 학회의 본질적인 가치를 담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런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새로운 소통의 장이 필요하다고 판단했고 그 해답이 바로 메타버스였습니다.
네. 실제로 어떻게 구동이 되고 있는지 또 영상을 준비하셨다고요?
네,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음.
메타버스 플랫폼에 접속했을 때의 모습인데요.
예.
별도의 설치 없이 웹 접속만으로 가상의 심포지엄장의 입장에서 아바타를 통해 부스와 강연장을 이동하고 실제 강의 시청 등을 통해 최신 임상 정보나 의약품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고요. 참가자 간 1대1 대화가 가능해서 실제 학회 현장처럼 자유롭게 교류하고 토론할 수 있습니다.
보니까 정말 뭐 나의 아바타가 실제 참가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줄 것 같은데 새로운 기술은 왜 초기 도입 단계에서 좀 낯설게 느껴질 수가 있잖아요. 근데 메타버스 학술대회가 처음 열렸을 때 참가자들의 반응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 참가자의 반응이 매우 높았습니다.
예.
네, 기존 오프라인 학회는 이동과 비용, 시간의 제약이 컸고 온라인 학회는 일방적인 정보 전달에 그쳐서 아쉬움이 많았는데요. 메타버스 학술대회는 참가자가 자신의 아바타로 가상의 심포지엄장과 전시 부스를 자유롭게 이동하며 강연을 들을 수 있고 다른 전문가들과 실시간 토론과 네트워킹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AI가 참가자의 관심 분야와 전문성을 분석해서 맞춤형 세션과 자료를 추천해줘서 짧은 시간 안에 깊이 있고 효율적인 학술 경험을 제공할 수 있어 반응이 매우 긍정적입니다.